지금 지하철에서 우연히 <laughs> 만났는데, 아니 지금 여기 지하철 사람 없잖아. 사람도 없는데 지금 저희는 송도에 가고 있습니다. 원래 거기서 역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서로 발견했어요.
이거는 데스티니.
얘가 벚꽃과 개나리다.
벚꽃과 개나리.
네.
센트럴 공원. 어디 가시는 거죠? 우리는?
센트럴파크.
센트럴.
센트럴파크 가고 있는데요. 아, 어떤 느낌일지 기대됩니다.
너무 멀리 잠깐만.
저희가 이제 여기 있으니까 우리가 이쪽으로 가야 되잖아.
네. 네. 여기가 한옥마을이네.
아, 그러네. 이렇게 가서
이 강 따라 계속 다니면 되잖아. 이게 다 길이네, 여기.
그러네. 그러자. 가봅시다.
자.
아, 야, 바람 불어. 근데 너무 춥다. 근데 좀 흐려.
야, 이거 유명하잖아.
이거? 이 건물? 이거 뭔데 유명해?
어.
나 처음 보는데?
몰라.
뭐?
이거
아, 야, 되게 우주도시 같아.
이거 아시는 분 설명해 주세요. 댓글로.
아, 구독자 12명 중에 아는 사람 한 명은 있겠지. <laughs> 우리는 그럼 한옥마을 쪽 가볼까? 수상택시.
수상택시 타고 야경 보면 진짜 이쁘대.
아, 진짜?
이게 제일 싸대.
아. 수미야. 수미야. 너 왜 여기 밖에 돼 있어? <laughs> 옆에 서봐.
지구촌의 얼굴이야.
오, 닮았어. 야, 진짜 똑같이 생겼어. 아, 야, 기다려봐. 아!
야. 험한 길을 가는.
벌써?
저기요.
네?
오늘 의상이 매우 예쁘신데 컨셉이 뭐예요?
네. 오늘 제 의상 컨셉은 black and pink. Black, pink, black, pink. 한번 제 런웨이 워킹 한번 보세요.
술 드셨나요?
옆에 <laughs> 아주머니들이 있어가지고 저기.
어디? 저기.
수미씨 오늘 의상도 한번 설명해 주세요.
<laughs> 오늘, 네, 약간 개나리 같아요.
저는 청순을 강조한 레이스와
아, 네. 레이스.
네, 그리고 제 눈망울 같은 진주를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나 달고 왔어요.
네. <laughs> 아, 정말 수미 씨 눈 크기랑 똑같네요. <laughs> 폰 케이스도 맞춘 건가요?
그쵸? 오, 예리하시네요.
네. <laughs> 또 제가 한 예리하죠. 예리함은 패션에 있어서 필수입니다. 한옥 마을 시작인 것 같아.
아니, 내가 조명을 배웠는데 나보고 춤 못 추죠?
아, 진짜?
이랬어. <laughs>
강사가?
어.
어떻게 하셨어요?
네네네, 이랬지. 그, 뭐, 아, 내향에서? 어.
아니요? 저 완전 잘 추는데요? 진짜 어이없네.
<laughs> 안 돼. 팔로우, 팔로우, 팔로우.
<laughs> 뭐야, 그게.
야, 몸매 먹기.
그래, 그래.
야, 야, 진짜 이렇게 패션쇼처럼 하는 거야. 야, 내가 한번 딱 그래. 아, 웃기게 하지 마.
야, 너 어떻게 그렇게 해?
어떻게 해야 돼? 반도체, 반도체.
아파트가 되게, 반도체 <laughs> 레고 블럭 같이 생기고 여기 진짜 약간 인공적인 느낌이 확 나네.
반도체. 더샵이 그 삼둥이는 아니냐?
아, 그래?
아닌가?
삼둥아.
우리 왜 이렇게 삼둥이한테.
와, 여기 할리스가 이렇게 한옥처럼 생겼어요.
참 예쁩니다. 야, 여기서 이렇게 찍어도 예쁘다.
와, 예쁘다. 진짜. 오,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 네. 소개시켜줘. 아, this is Korean traditional house. 알고 보니까 알고 있어요.
러시아이스
<laughs> 한국말 개 잘하는 거 아니야?
알고 있는데 얘 이럴지도 몰라.
Hello. <laughs> 야,
우리가
너, 할리스. 내가,
로버트 할리 할리스.
아니야, 한 명만 한국인이야. 다 외국인이잖아. 여기가 입구구나. <laughs> 우리 들어가자. 와.
두 자리 앉는 게 낫지 않을까? 우리 두 명이니까. 왜냐면 저 외국분들도 앉아야 되니까.
저는 우리가 사주는 커피와 디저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남자들이 다 가고 있습니다. 굿바이. 사요나라. 우리야, 잘 먹을게. 너무 고마워.
맛있게 먹어. 오늘 내가 산다. 어머니가 어쩐 일로 원래 용돈 하나 안 주시다가 너랑 같이 논다고 하니까 돈을 주셨어.
그러면 아까 그 말 취소할게.
뭐.
우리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아. 야, 내가 안 사고 그냥 꿀꺽 꿀꺽 해도 되는데, 어? 산 거야.
<laughs> 야, 그럼 안 되지.
왜?
부모님의 소중한 하긴.
그래, 우리 이거 먹자.
맞아, 우리야 고마워.
그래. 먹자. 아, 보자. 너, 오! 너 콜드브루 좋아해? 왜, 어쩐 일로 수미가 콜드브루를 시킨다면서 저한테 콜드블루. 콜드블루를.
콜드 블루인 줄 알았어.
<laughs>
야, 니 쪼꼬미도 어떻게 써야 되는 건지 알아?
어. 쭈꾸미.
어?
쭈꾸미.
틀렸어.
뭔데? 아, 맞다, 맞다.
주꼬미야.
아, 그 잼라이브 나왔는데 내가 틀렸어.
근데 왜 또 틀려?
먹어보자. 이 오후에 디저트 한 조각 하실래요?
이렇게 치즈가 느끼할 때 아메리카노 하면
아, 맞아, 맞아. <laughs> 같이 먹어야 맛있어. 와, 진짜 풍경 예쁘다. 여기 풍경이 진짜 너무 예뻐요.
여기 마치 다른 나라에 온 것 같아요.
어디?
싱가포르.
오,
아니, 뉴욕. 뉴욕 센트럴파크.
또 내가 뉴욕 가봤잖아.
뉴욕?
응, 뉴욕 가봤잖아. 근데
뉴욕이 훨씬 좋아. 누가
누가 내 심장을 질렀나.
심장에 불을 질렀나.
아, 이렇게 여유롭게 아무것도 안 하고 노는 일상 너무 좋다. 우리가 뭐 물려받은 돈이 많아가지고 일 안 해도 뭐 돈이 계속 들어오니까.
맞아. 우리 이따가 거기 갈래?
어.
백화점?
그래, 한번 한 바퀴 돌고 카드 좀 긁고 오자. 그래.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너 이제 쇼핑 해줘야겠어.
내가
VIP, 검정카드, 검정카드. 이거 VIP들만 받는다는 블랙카드 아시죠? 블랙카드 긁으러 갈까?
엄마 줬어? 엄마 오늘 한 1,000만 원만 쓰래.
응. 아, 진짜?
별로 못 쓰지? 너는?
어, 아, 나는 한도 없지. 나는 <laughs> 요새 우리 아빠 사업이 대박 났잖아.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봐봐. 또 여긴 식당인 것 같지?
응.
진짜 예쁘다. 할리스 커피. 이렇게 한국말로 써있네.
야, 저기 봐.
<gasps> 뭐야?
매미. 저기
야, 저 천상계 아니야? 야, 저기
여기가 어디죠?
송도 센트럴파크. <laughs> 소영이 버전.
맞아.
송도! 뭣도 없더라. <laughs> 뭣도 없더라.
그래서
<laughs> 여긴 어디죠? 송도!
이거는 <laughs> 야, 걔는 귀엽게 그 언니는 넌
<laughs> 귀엽지 않아? <laughs> 기분 어떠냐 물어봐봐.
너, 나 기분 어때요?
기분 어떠냐고. 송도, 송도예요. <laughs> 뭔지 알지? <laughs> 완전 팝콘같이 생긴. <laughs> 진짜.
야, 여기 팝콘 투성이다.
<laughs> 그거 왜 주워? <laughs>
여러분, 이게 어딘지 아십니까?
팝콘 아니에요? <laughs> 너 옷이랑 어울려. 한번 써보세요.
이거는 근데
여기 야, 뒤에 한옥도 보이고 멋있어, 여기.
개나리 개나리 해.
<laughs> 지금 선착장에 가고 있는데 날씨가 오늘 좀 흐리고 추워가지고 여기 지금 <laughs> 안개 추워가지고 타는 사람이 별로 없네요.
말하는 한 배예요?
한 배. 그러면은 두 명이면 25,000원만 내면 되는 거죠? 그럼 괜찮은데?
이게 자전거보다 더 괜찮다. 오늘은 못 하는 거예요? 예? 오늘은.
<laughs> 너 타, 수미야. 야, 수미야, 너 이거 못 타.
왜?
이거 300kg 이하여야 돼.
야, 4로 나누면은 야, 이거 근데 현실성 진짜 있어.
<laughs> 야. 뭐.
이거 한 명당 75kg는 안 돼.
4명에. 그래. 너 안 되겠다.
어, 나 80kg.
괜찮아, 너 50kg잖아.
아니, 나 48kg야. 먹을 메뉴는 쭈꾸미입니다. 수미가 월급 받았다고 사준다고 했어요. 와, 나는 이 우쭈가 맛있을 것 같아. 아니야.
우쭈?
너는?
어, 나도.
그치? 응.
나는, 어디지? 이 풍경.
잠깐, 가보자. 와. 수미가 저를 위해서 사준 저녁인데요. 뭘 먹어볼까? 이 우삼겹이지.
어.
우삼겹과 쭈꾸미 이걸 싸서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쌈장. 그럼 치즈를 여기 넣어야 되나? 나는 그것도 좋아.
치즈 찍어, 그냥. 들어오지.
마늘도 좋아하니까 마늘, 치즈를 이렇게 치즈. 야, 치즈 대박. 이거 먹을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 진짜 맛있어.
맛이 어때요? 이영자처럼
지금 입안에서 이 바다와 산이 만나서 하나 되는 느낌? 이 쭈꾸미와 소가 지금 춤추고 있어요, 입안.
입안 터지겠네요.
네, 저희는 지금 밥을 아주 야무지게 먹고 가고 있는데요. 지금 완전 날씨가 파탄 났어.
가습기야, 가습.
맞아.
앞머리 이거 보세요.
<laughs> 원래 그랬던 것 같은데요? <laughs> 지금 보이시나요?
아니에요.
진짜 흐려요. 완전 이 안개 자욱한. 근데 지금 저희가 버스 그거 우산이 없어가지고 버스 렌탈했어요. 지금 아무도 없이 운전기사님 고용해서 <laughs> 집까지 가고 있습니다.
네. 정우리가 고용해줬어요.
네, 제 재력으로.
고마워.
<laughs>
마지막
저희가 숲속마을,
숲속으로 사라진다.
네, 숲속마을 공주님.
남자는 숲속에, 공주는 숲속으로 사라집니다.
안녕. 잘 가. <laughs> 왜 저래?